포털을 찾아보기가 귀찮으시다고요? 학교에서 제일 핫한 이슈가 뭔지 궁금하시다고요? 그런 분들은 귀 쫑긋 해주세요. DKBS가 오 분 만에 깔끔하게 정리해드립니다. 귀로 듣는 학내 소식, 단국인을 위한 모든 것, 아, 아, 알려주겠단.
I met her on the Milky Way. Who she was, I could not say. I only knew I wanted to stay. Together we spent night and day. We used to fly through summer trees. The air was full of blossom breeze.
폭력 예방교육 수강자 응모 이벤트를 안내합니다.
Colors, tasty smell. How many stories
이천이십사 학년도 국가근로장학금 동계방학 집중근로 미운영을 안내합니다. 이상 오늘의 주요 소식입니다.
That's hurting me. I miss you, darling, far away. Your warm, sweet smile this summer day.
폭력 예방교육 수강자 응모 이벤트를 안내합니다. 십일월 십오일까지이며 굿즈 세트 및 간식이 제공됩니다. 참여 대상은 이공이사 이러닝 폭력 예방교육 수강자이며 관련된 사항은 단국대학교 포털 일반 공지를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이천이십사 학년도 국가근로장학금 동계방학 집중근로 미운영을 안내합니다. 현재 운영 중인 일반 교내, 교외 등의 국가근로는 동계장학기간 정상적으로 진행합니다. 자세한 사항은 단국대학교 포털 장학공지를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이상 아아 알려주겠단이었습니다. 제작의 디케이비에스였습니다.
I met her on the Milky Way. Who she was, I could not say. I only knew I wanted to stay. Together.